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안녕하세요 여러분, 통신 전문가 박팀장입니다. 네, 여러분 저번 편에 휴대폰 매장 사업 실패 경험썰 다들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빨리빨리 보고 오세요. 네, 오늘은 실패가 있었으면 성공이 있죠? 네, 바로 휴대폰 사업에 성공하신 사장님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용화라고 합니다. 저를 아는 분은 잘 없을 거예요. 하지만 폰지아라 그러면 아마 대한민국에서 휴대폰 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폰지아를 2009년도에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진짜 오늘 너무 기대됩니다. 휴대폰 사업 너도나도 뛰어드는데 그 중에 지금까지 잘 살아남아 성공을 어떻게 이뤄냈는지, 또한 어떤 경영 방법으로 어떻게 운영하셨는지 오늘 세세하게 다 알려주실 거죠?
뭐 원하신다면은 제가 경험했던 거, 또 알고 있는 거 전부 다 제가 다 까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사장님, 맨 처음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89년도에 대학 졸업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저는 사실 전산을 전공을 했는데 이 직장 생활 하면서 통신 쪽 일도 같이 겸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뭐 90년도 초만 해도 이 통신에 대해서 완전히 초창기였기 때문에 이 카폰부터 이제 뭐 삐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알게 됐죠. 접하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92년도 부산으로 내려와서 95년 그때부터 제가 이제 삐삐를 뭐 우연찮게 우리 집사람 통해 가지고 이 부산 서면에서 판매를 하게 된 게 지금 제가 이제 97년도 IMF 때 회사를 그만두고 이 통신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계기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초창기 때 반응은 또 어땠고 월 매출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잘 나오는 편이셨나요?
이게 초창기를 지금의 초창기하고 이 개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때 초창기 때하고 지금 초창기 때하고 어떤 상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때 초창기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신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떤 큰 기대를 갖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이 휴대폰 판매점의 특성이 뭐냐 그러면 일단 오픈하는 개업 비용이 다른 어떤 가게에 비해서 엄청나게 적게 듭니다. 그러니까 가게만 구하면 되고, 그다음 팩스, 전화기, 뭐 간단한 쇼케이스 정도만 있으면은 이제 물론 <clears throat> 보증보험을 요하긴 하지만 이 통신사의 대리점에서 모든 단말기를 다 공급을 해줘요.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판매점주 입장에서는 초기 개업 비용이 엄청나게 적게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런 대책 없이 사람들이 뛰어들거든요. 그리고 또 이 하나 팔면은 뭐 마진이 요즘 기본적으로 45만 원, 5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니까 야, 뭐 하루에 한 개만 팔아도 한 달이면 돈이 얼마야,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순 산술 계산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초창기에 어떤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하려고 하면 단순한 그런 산술적 계산에 던져버리고 잊어버려야 돼요. 잊어버리고 자기만의 어떤 성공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어야 월 매출, 초기 반응 이런 걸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와우, 그렇군요. 일단 저도 원래 이쪽을 먼저 했던 게 아니에요. 화학 전공이었는데 사장님처럼 사장님도 지금 전산 전공이었는데 이렇게 통신 쪽으로 넘어오셔서 성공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영업 기밀이 있다면 따로 꼭 알려주세요.
기꺼이 알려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clears throat> 휴대폰 사업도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저희가 전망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예상하고 계신가요?
기본적으로 휴대폰의 어떤 유통구조는 지금 사실 2014년 10월 단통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더 심해질 겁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 어떤 촉진제 역할을 했던 게 작년 2020년도의 코로나 이 사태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뭐 휴대폰도 모든 공산품이 마찬가지지만 휴대폰도 비대면 이게 구매 패턴이 아주 그냥 보편화됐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비대면 구매가 그냥 일상화될 겁니다. 일상화될 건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을 하죠. 비대면 하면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게 비대면인지, 그냥 단순히 온라인도 그 비대면의 하나일 수가 있을 거고, 뭐 전화 상담도 비대면의 하나일 수 있을 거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지금 현재 모르고 있는 방식의 비대면 어떤 방식으로 구매가 이루어질 거로 저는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거기에 어떤 우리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면 일단 현재 알려져 있는 방법으로 대응하는 것 말고는 저는 방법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뭐 이쪽에서 하고 있는 통신생활 이런 것도 비대면을 통한 유통의 어떤 한 방편으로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각종 이제 인터넷 페이지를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것도 아마 있을 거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어떤 소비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신뢰를 줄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뭐 보면은 간혹가다 한 번씩 이게 뉴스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뭐 최근에도 보면은 마산인가요? 창원인가 그 판매점 했던 아줌마가 뭐 매덕을 해먹고 도망갔다 뭐 하는 이런 뉴스가 이게 한 번씩 잊혀질만 하면 한 번씩 터지니까 일반 소비자들이 그런 판매점들을 뭐 이 전국적으로 판매점이 거의 약 한 2만 개 정도 있는데 어떻게 그걸 골라낼 건지 뭐 간단하죠. 일단은 우리 동네에 있는 판매점 중에서 가장 오래된 데, 그러면 일단 사기당할 염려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휴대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식, 요즘 제가 보니까 통신생활에서 그 한 번씩 보여주는 뭐 정책 기상도 같은 거, 그런데 보면은 이제 요번 주에 대강 이 판매점이 내가 바꿀 이 휴대폰에서 어느 정도 이 정책 보조금을 받는구나 하는 걸 아니까 이제 사장님하고 그 판매점주하고 이제 밀당이 가능하겠죠. 뭐 이제 모른 척 해야 될 거고요. 요번에 뭐 이 모델 보니까 사장님 저한테 한 30만 원 까게 해주셔도 남을 것 같습니다. 한번 슬쩍 던지면 뭐 사장님이 뭐 이제 속으로는 그러겠죠. 이 사람이 이 가격을 어떻게 알았지? 이래도 내가 남는 걸 어떻게 알아? 그러면서 아마 마지못해서 또는 즐거운 마음으로 내고에 응해줄 겁니다. 저는 뭐 이 부산 쪽에서 벌써 이쪽 휴대폰 쪽으로 있은 지가 30년 가까이 있다 보니까 제가 관련된 가게에서 이 사고가 났으면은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저희가 다 처리를 해줬어요. 물론 이제 그 먹고 중간에 날랐던 친구들 중에 지금도 교도소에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골라내는 방법은 여기 통신생활 이거 잘 보시고, 이 친구가 하는 잘 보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통신생활 쪽 보니까 제휴된 판매점들, 뭐 그런 쪽 대리점들, 그런 쪽 통하면은 제가 볼 때 일단 사기는 안 당하실 것 같고, 전국적인 유통 채널이지만 지역적으로 가격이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구매를 해야 될 시점에 적어도 한 두세 군데는 전화를 해보시고, 뭐 그쪽은 이 모델 내가 이런 조건인데 얼마까지 줄래? 또 뭐 이분한테도 뭐 전화해가지고 내가 이런 조건인데 얼마까지 줄 수 있느냐, 이렇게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면 아마 절대 사기당하지 않고 그 다음에 최고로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뭐 이야기가 조금 옆으로 나갔지만은 향후에는 어떤 형식이든 온라인을 중심으로 한 어떤 비대면 유통 방식을 구축한 판매점이나 대리점만 살아남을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좀 답답한 거는 사실 소비자들이 이 휴대폰을 제일 싸게 사는 방법은 협동조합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 근데 협동조합이 지금 협동조합 기본법으로 해서 5명 이상이면은 이게 설립도 가능해요. 설립도 가능하고 각 지자체에서 이 협동조합에는 또 자금을 엄청나게 풀어줍니다. 그래서 매장도 그냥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지자체 자금으로. 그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뭐 뉴스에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은 이 청년들이 몇 명씩 모여가지고 커피숍, 이 뭡니까, 길가에 파는 handout 하는 그런 커피숍을 청년들이 협동조합으로 설립한 걸 아마 뉴스나 이런 쪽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 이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 협동조합을 통해 가지고 소비자가 구매를 하면 말 그대로 진짜 원가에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협동조합의 조합원 자체가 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물건을 제일 싸게 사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협동조합을 통해서 가입된 조합원, 소비자가 휴대폰을 사면 대리점에서 주는 그 수수료를 내가 100% 다 내가 먹으니까. 이제 물론 이제 그 조합의 구성이 점점 많아지고 어떤 커지고 하면은 그 조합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그런 비용은 들겠지만 휴대폰 구매하는 단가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싸게 구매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볼 때 이 협동조합은 어떤 비대면이 됐든 뭐 대면이 됐든 이 서로 상호 간의 어떤 그런 조합이라는 공동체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자리만 잡으면 아마 엄청난 폭발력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제가 이 이야기를 해보니까 일반인들이 이 협동조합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한 5분, 10분 앉아서 이야기를 하면 아, 그 방법 참 좋네요. 하지만 이 돌아서면은 이게 좀 절차가 복잡하거든요. 또 힘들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한 5명, 6명 모아서 우리 협동조합으로 판매점을 한번 해보겠다 하고 오시면 제가 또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성공한 분들은 남다르시네요. 성경지명 아닙니까? 일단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휴대폰이나 뭐 이런 거 사실 때 원가로 싸게 사고 싶으시면 통신생활 지금 나오고 있죠? 1522-1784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협동조합이라 해서 다 설명드리고 고객님들이 뭐 하실 건 없어요. 저희가 처리해드릴게요. 연락만 주세요. <laughs> 네, 일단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휴대폰 사업을 해가지고 빨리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폰아재 구독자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릴 거 있나요? 마지막으로.
아마 이미 이 휴대폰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떤 생활의 필수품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휴대폰 유통구조는 그대로 아마 존재할 겁니다. 다만 그 패턴이 뭐 온라인으로 갔다가 뭐 오프라인으로 갔다가 하는 여러 가지 어떤 혼재된 방식으로 나오겠죠. 하지만 어떻게 되든 간에 여러분들은 믿고 싸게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방법은 아마 이 친구 통신생활 이쪽에서 뭐 지금까지 제가 쭉 자료를 보니까 믿을 수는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관련된 가게 판매점은 아마 믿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제가 뭐 옛날에 비해서 지금 판매점 수를 몇 개 남아있지는 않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뭐 물어오시면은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주 나이스. 오늘은 사업 성공썰 주인공 모시고 진행했는데요. 판매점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판매점 이미 하고 계신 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올려주세요. 저희가 또 컨텐츠 만들어서 기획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인터넷, TV, 휴대폰, 가입 등 언제나 통신생활이 가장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에 호갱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통신생활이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1522-1784 연락주세요. 통신생활 묻고 더블로 가입, 인터넷, TV, 휴대폰, 통신생활이 지켜드립니다. 빰빰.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